2019년 10월 10일 목요일, 게스트하우스에서 조식을 먹고 맨빵 좋아 짐 정리를 했다. 여행을 하는 동안 거의 매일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고 나갔다. 이 과정은 보기에는 달리 상당히 중요한데 가방의 밸런스를 잘 맞추지 않으면 자꾸 한쪽으로 기울어지기 때문에 신경을 잘 써야 한다. 오전 11시쯤 출발했다. 날씨도 좋고 2인실을 1인실처럼 써서 그런지 컨디션이 좋았다. 편안. 가는 길이 공원인 줄 알았는데 건강과 성박물관이라고 한다. 홍대에도 비슷한 게 있는 것으로 아는데 여기에도 있나 보다. 원래 같으면 궁금해서 가봤겠지만 오늘로 제주도 종주를 마칠 계획이라 그럴 여유가 없다. 갈 길이 멀다. 내가 이런 식으로 빠듯하게 일정을 잡았다고 하면 왜 여유도 없이 이렇게 힘들게 여행하냐고 말하는 사람이 좀 있었다. 그런데 난 이게 좋다. 힘들긴 해도 보람있고 하루 종일 자전거 타기만 해도 괜찮은 거 보면 그냥 이게 나랑 맞는 것 같다. 물론 처음 제주도 여행 와서 명소라고 불리는 곳들 한 군데도 들리지 못하는 것이 좀 아쉽기는 한데 이건 나름대로 의미가 있기에 딱히 후회되지는 않는다. 또 언제 제주도를 이틀 만에 다 돌겠는가. 그래도 여행 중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곳이 바로 이곳 제주도다. 항상 TV에서만 보던 제주도 해녀들도 신기했고 이국적인 식물들, 들판에 그냥 있는 말들도 새로웠다. 전체적으로 건물들이 높지 않고 돌담이 낮아서 그런지 하늘이 탁 트여 푸른 인상을 준다. 바로 옆에 바다까지 있으니 어디를 봐도 푸른색이 가득하다. 특히 제주도 바다를 보고 있으면 초코바가 생각난다. 뭔가 닮았다. 나만 그런가? 아무튼 어느새 인증센터에 도착했다. 법환바당 인증센터. 여행하고 남는 것은 사진밖에 없다고 하지만 사진 찍는 걸 매우 귀찮아하는 편이다. 그래도 귀찮음을 무릅쓰고 어쩌다 배경이 마음에 들어 사진을 찍으려고 하면 그럴 때마다 꼭 옆에 누군가가 있다. 지울 수 있을까? 얼추 지워줘. 혼자서 찍다 보니 이런 경우가 허다하다. 그래서 대강 찍거나 잘 안 찍게 되는 것 같다. 그래도 진짜 여기는 그림 같았다. 쇠소깍 인증센터. 슥 눈으로 쇠소깍 한번 훑고 점심을 먹으러 갔다. 기억나는 맛은 아니지만 나쁘진 않다. 대신 짬뽕치곤 비쌌다. 표선해변 인증센터를 지나서 성산 일출봉 인증센터. 아무래도 저거겠지. 멀리서 눈으로만 감상하고 다시 달렸다.
김녕 성세기 해변, 함덕 서우봉 해변 인증센터. 드디어 인증센터를 모두 돌았다. 오늘 꽤 오래 달려서 그런지 조금 지쳤다. 다음날 다시 목포로 돌아가야 하기 때문에 제주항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는 게스트하우스를 잡고 출발했다. 제주도 길은 오르막이 그리 많지 않아서 달리는데 큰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다. 이번에는 한 바퀴 도는데 2일이 걸렸으니 다음에 잘만 하면 하루만 해도 돌 것도 같다. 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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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다음에. 숙소는 9시 좀 넘어서 도착했다. 저녁 먹고 산책 좀 하다가 바로 잤다. 배 시간도 오후니까 내일은 늦잠이나 자고 싶었지만 숙소에서 제공하는 조식을 먹기 위해 일찍 일어났다. 그래봤자 9시지만. 식비를 아끼려고 조식은 꼭 챙겨 먹는 편이다. 메뉴는 커피에 빵에 계란, 뭐 이 정도면 훌륭하다. 아침을 꾸무적꾸무적 먹고 시간을 확인해보니 배 시간까지 한 4시간 반 정도가 남았다. 더 잘까? 하다가 첫날에 못 봤던 용두암이 생각나서 눈에 담으러 갔다. 아, 생각보다 별건 없었다. 아마 용두암을 또 보고 싶은 생각이 들지는 않을 것 같진 않은데 뭔 소리야? 그래도 안 봤으면 후회할 것 같아서 나름 만족했다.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지만 일찍 터미널로 갔다. 주변 산책하다가 간식 먹으면서 기다리는데 이상한 직감이 들었다. 알고 보니 제주항 연안 여객터미널에서 배를 타야 되는데 제주항 국제여객터미널에서 기다리고 있던 것. 이것도 모르고 배 시간 거의 다 될 때까지 멍 때리고 있다가 하마터면 배를 놓칠 뻔했다. 목포에 도착하니 오후 7시 40분이다. 숙소는 모텔을 잡았다. 저녁을 먹으려는데 조식이 있는 모텔은 처음 봤다. 덕분에 내일 아침값도 깼다. 개이득.